이 뽀뽀 모션이 뭐냐면 여러분, 캐릭터가 가만히 있을 때 입술을 쭉 내미는 모션을 할 때가 있어요. 이거를 만들려면은 조건이 있어요. 되는 프리셋이 있고 안 되는 프리셋이 있는데 확인하는 방법이 저도 확실하진 않은데 액션에 4번을 누르면은 뭔가 입이 세모 모양이 되면서 우쉬 하는 표정을 지으면은 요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표정이 되는 프리셋들이 그 뽀뽀 모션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하게 안 되는 거는 두 번째 줄 두 번째랑 이제 네 번째 줄 세 번째 되는 거는 첫 번째 거, 그다음에 요것도 되고 프리셋을 고른 다음에 얼굴 세부 설정에서 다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하나 건들면 안 되는 게 입이에요, 입. 이거를 건드린 순간 뽀뽀 모션은 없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내가 만들어 놓은 커마가 있는데 뽀뽀를 하고 싶어. 내 만들어 놓은 커마는 입이 여기에 있어. 뽀뽀를 하려면 이 중앙에다 맞춰야 되는데 꿀팁이 있다면 이렇게 바를 천천히 움직이다가 입술이 움찔할 때가 있어요. 이 움찔할 때 맞추면은 뽀뽀 모션을 하더라고요. 아니 여러분이 입술 움직이다 보면 입술이 움찔하는 그 부분이라 그러는데 왜 여기 베아트리스 한 번 더 만날 자신은 없고 기다려보자. 움직여봐. 왜 안 움직여? 그 포즈 해봐 빨리. 어? 얘 고장난. 헉! 뽀한다 뽀한다. 너무 예쁘다. 이거 머리색이랑 컨셉 바꿔가지고 색깔별로 공유를 해야겠다. 자, 여러분 머리색 무슨 색 원해요? 여름이고 기상이고 하니까 좀 푸른색도 한번 넣어야겠지? 나는 게임하면서 잠수 한 번도 안 태운다? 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나는 게임하면서 그래도 잠수를 좀 태우는 편이다? 뽀를 안 하고 어떻게 살아, 그지? 내 커마 뽀 하던가? <laughs> 뽀 안 하면은 빨리 외병권 써주라고. 근데 이 뽀 하는 그 위치를 찾는 게 힘들다고. 다시 만드는 게 세상 편하지. 오, <gasps> 나 이런 색감의 느낌 너무 좋아. 시원 푸르딩딩한 그런 느낌. 자, 인게임 화면 볼게요. <gasps> 너무 귀여운데? 너무 예쁜데? 어? 뽀한다, 뽀한다. 어머, 귀여워. 4번도 공유해주시나요? 너무 예뻐요. 4번이요? 4번 뭐였지? 핑크 그라데이션 머리였어요. 아, 그 핑크 그라데이션 머리 없앴어요. 핑크 그라데이션 머리 다시 만들면 되지 뭐, 씨. 얘는 약간 회색 눈망울이었는데? 머리는 보라색보다는 좀 더 핑크에 가까운 요 느낌. 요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저장. 자, 이번에는 무슨 컨셉으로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어두운 거, 푸른 밝은 거, 그다음에 핑크도 했거든요. 금발 되나요? 그치? 오케이. 노란 금발. 근데 살짝 베이지 톤으로 갈게요. 약간 요런 느낌의 금발. 아, 예뻐. 얘 그냥 머리색 정도만 이렇게 바꿔줘도 예쁜데?
아, 너무 예쁘다. 얘도 눈동자 바꿔볼까? 기본 눈동자도 예쁜데 이것도 예쁘다. 이게 여기 커마창에선 좀 과해 보일지라도 알죠? 막상 게임 들어가면 생각보다 과하지 않단 말이야. 나 지금 이 눈동자에 너무 빠졌어. 아, 너무 예쁘다. 얘도 막상 게임 들어가면 하나도 안 과하고 예쁘단 말이야. 또 이번에는 무슨 색깔 만들까요, 여러분? 보라색만? 오키오키. 보라색 한번 갑시다. 아니, 머리 색깔만 이렇게 바꿔도 예쁜데? 이거는 무슨 헤어로 공유해야 되지? 근데 여러분, 연보라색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넣으시고 이 백금발에다가 넣으시고 이거 그냥 크루엘라 할게요. 크루엘라. 크루엘라 좋아하시는 분들 꽤 많아가지고 그냥 머리 반반 해가지고 크루엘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크루엘라인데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이거? 아니 나만 괜찮아? 아니 이런 느낌도 괜찮지 않아? 이런 커마 원하시는 분 있잖아. 크루엘라로 뽀하면 얼마나 귀여운지 내가 또 들어가서 보여줘? 너무 귀엽지 않아? 다른 아가들은 좀 순둥순둥한 맛인데 얘는 좀 살짝 새침해 보이는. 헉, 한다. 아, 귀여워. 야, 크루엘라로 뽀해도 짱 귀엽다 진짜. 근데 여러분, 제가 커마 하나 깎는데 평균 걸린 시간이 8분, 5분, 2분, 9분, 10분이 채 안 걸렸었네 이번 것들 다. 일단 저는 내 커마부터 정해야겠다. 나는 커마를 아, 원래 1번 쓰고 싶었는데 2번도 너무 예쁜데 얘? 이 커마 만들어 놓으면 이럴 때 짜증나. 다 마음에 들어서 고르기 힘들면은 난 항상 좀 짜증나더라. 양갈래로 해야겠다. 짱갈래로 하고 내 거는 머리색 조금 변경해가지고 그냥 약간 코랄 핑크 느낌으로 바꿔야지. 커마 완성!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우리 기상이는 예쁜 옷 많이 입혀줘야지. 아니 이거 아바타도 되게 별로 같아 보였는데 역시 커마가 예쁘니까. 자, 뽀 하는 거 봅시다. 또 안 움직이네 이 녀석. 꼭 모든 관심이 쏠리면 안 움직여. 해봐. 아니다 아니다. 관심 없어. 뽀. 이거 봐. 이거 봐. 안 쳐다보면은 해. 귀여워. 뽀 근데 진짜 귀엽잖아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환장하고 뽀에다가 커마를 만들어서 공유하려고 쌩 난리를 쳤는지 알 것 같죠? 일단 옷 좀 예쁜 것도 한번 입혀야겠다. 일단 도화가에서 옷 좀 훔쳐오고.
<gasps> 너무 귀엽다. <gasps> 한복도 예쁘네. 자, 지금 여러분 제가 되게 열심히 만든 커스터마이징 이거 다들 기다리셨잖아요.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커뮤니티 클릭해가지고 밑으로 내리면 바로 제가 올린 요거 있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보기 보면은 커스터마이징 링크도 있고 암호도 써놨어요. 파일 안에도 요거 넣어놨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제 기준 지금까지 만들어진 그 스페셜리스트 커스터마이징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그냥 잠수 태울 때에도 뽀뽀 모션이 있기 때문에 되게 귀엽고요. 여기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냥 막 사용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 난 이렇게 긴 머리 싫고 양갈래 머리 하고 싶다 하면은 양갈래 머리로 변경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제가 설정해놓은 그대로 사용할 필요 없이 양갈래 머리로 바꾸고 뭐 염색도 보라색으로 했고 뭐 다른 색을 써도 상관없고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설정한 다음에 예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